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놓치면 아쉬운 뜨거운 소식 전해드립니다. 올 시즌 한화 이글스 팬들에게 가장 강렬했던 이름, 바로 라이언 와이스입니다. 한화의 준우승을 이끌며 리그 최고의 에이스로 자리 잡은 그가 이제 메이저리그 진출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최근 여러 야구 관계자들 사이에서 와이스가 휴스턴과 계약을 맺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 이미 내부적으로 구체적인 논의가 오가고 있다는 말까지 이어지며 팬들의 관심을 더욱 뜨겁게 만들고 있습니다. 와이스의 올 시즌 성적을 보면 왜 MLB 팀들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움직였는지 단번에 이해가 됩니다. 그는 16승 5패, 평균 자책점 2.87, 그리고 무려 207개의 탈삼진이라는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올 시즌 KBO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한 투수 중 한 명이었고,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지배하는 힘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삼진을 잡아내는 능력은 리그 최고 수준이었고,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멘탈은 팀을 여러 번 구해냈습니다. 와이스가 빛났던 또 하나의 이유는 그의 곁을 지킨 동료, 코디 폰세와의 완벽한 조합입니다. 두 선수는 KBO 리그 전체를 대표하는 원투펀치로 활약하며 상대팀을 압도했습니다. 폰세가 17승, 와이스가 16승을 올리며 둘이 합쳐 무려 33승을 책임졌습니다. 이는 2006년 류현진과 문동환 이후 무려 19년 만에 만들어진 한화의 15승 듀오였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컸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 팀에서 두 투수가 나란히 200 탈삼진을 달성한 건 KBO 역사상 최초의 기록이기도 했습니다. 2024년 한화의 마운드가 얼마나 견고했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이런 활약을 MLB 스카우트들이 놓칠 리 없었습니다. 시즌 중에도 종종 구단 관계자들이 직접 경기장을 찾아와 폰세와 와이스를 체크했다는 이야기가 이어졌습니다. 이미 폰세의 MLB 복귀는 기정사실처럼 받아들여지고 있었고, 와이스는 그와 함께 리그를 흔든 투수였기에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단순한 관심을 넘어 실제 계약 논의가 오가고 있다는 정보가 전해지면서 팬들 사이에서 기대감과 아쉬움이 동시에 커지고 있습니다. 한화 팬들에게 와이스의 존재는 단순한 용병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하위권에서 벗어나지 못하던 팀이 반등하고 새로운 성적을 꿈꿀 수 있게 만든 핵심이 바로 와이스와 폰세였기 때문입니다. 특히 와이스의 꾸준함과 안정감은 한화의 불안했던 마운드를 완전히 다른 팀처럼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시즌 내내 이어진 빼어난 성적은 어느 팀이든 탐낼 만한 수준이었고, 고향으로 돌아가거나 꿈꾸던 MLB 무대를 다시 밟겠다는 결심이 더해지며 그의 메이저리그행은 자연스러운 흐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한화 입장에서는 큰 전력을 잃게 되는 상황이지만 한편으로는 그만큼 뛰어난 선수가 팀을 거쳐 갔다는 긍정적인 의미도 함께 남습니다.
그리고 와이스의 MLB 도전은 선수 개인에게도 KBO 리그 전체에도 좋은 뉴스가 될 수 있습니다. KBO에서의 활약이 메이저리그에서 인정받는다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보여준 기록과 경기 운영 능력, 그리고 한 시즌 내내 흔들림 없는 퍼포먼스를 생각하면 MLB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팬들은 한 가지 질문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과연 와이스는 어떤 조건, 어떤 역할로 MLB에 합류하게 될까? 선발 로테이션 가능성은 시즌 초반부터 바로 메이저리그에서 던질 수 있을까? 아직 정확한 정보는 나오지 않았지만 그의 올 시즌을 지켜본 야구 팬이라면 충분히 설렘을 느낄 수 있는 지점입니다. 위력적인 구위와 안정적인 제구, 그리고 강한 멘탈을 갖춘 만큼 MLB에서도 빠르게 적응하는 모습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한화 팬들에게는 아쉬운 소식이지만 동시에 자랑스러운 순간이기도 합니다. 팀을 위해 최선을 다했고 KBO에서 최고의 시즌을 보낸 투수가 이제 더 큰 무대로 나아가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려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화의 마운드를 지켜온 든든한 기둥이자 팬들의 사랑을 받았던 와이스. 그의 선택과 앞으로의 행보를 모두가 응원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앞으로 더 자세한 계약 소식과 공식 발표가 전해지면 또 한 번 큰 화제가 될 것입니다. 와이스가 메이저리그에서 어떤 유니폼을 입고 어떤 공을 던질지 팬들의 관심은 이미 그 다음 장면을 향하고 있습니다. 한화에서의 마지막 시즌이 이렇게 빛났던 만큼 그가 MLB에서도 새로운 성공 스토리를 써 내려가길 기대해봅니다.